자, 16년 6월 모평입니다. 그림과 같이 막대자석이 금속고리의 중심축을 따라서 고리를 통과하여 낙하한다. 그리고 PQ는 중심축상의 지점이고 막대자석이 Q를 통과하는 순간 고리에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은 A다 라 그랬네요. 자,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거 그랬는데, 자, 분석을 해보면은 Q를 통과하는 순간에 지금 이렇게 전류가 흐른다라고 하고 있네요. 반시계 방향으로. 그지? 자, 이렇게 흐른다라는 건 지금 뭐야? 마치 위쪽이 N극, 아래쪽이 S극인 것처럼 됐다라는 건데, 자석이 멀어지면 어떻게 하려고 그럽니까? 땡기려고 그러죠? 렌츠 법칙 생각을 하면은 땡기려고 하니까 얘가 이런 걸 만들었다라는 건 아마 자석의 위쪽이 N극이고 아래쪽이 S극일 겁니다. 그래야 멀어지면은 땡기는 거겠죠. 그지? 그러니까 위에서 떨어질 때도 아마도 뭐다? 위가 N극, 아래가 S극이니까 고리는 어떻게 했을 거야? 가까이 오면 밀어내려고 그러잖아. 그지? 밀어내려고 위쪽을 S극 만들고 아래쪽을 N극 만들었었겠네요. 그지? 떨어지는 동안에는. 그러니까 아, 이때는 뭐다? 전류가 시계 방향으로 흘렀겠구나. 이때는 시계 방향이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럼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가보겠습니다. 기역, 막대자석의 윗면은 S극이 아니라 윗면은 N극이네요. 그죠? 기역은 틀린 지문. 니은, 막대자석이 P를 통과하는 순간 고리에 유도되는 전류의 방향 A와 반대이다. 반대 맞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디귿, 막대자석이 Q를 통과하는 순간 막대자석과 고리 사이에는 서로 당기는 힘이 작용한다 라 그랬는데 Q를 통과할 때는 멀어지는 거니까 뭐다? 땡길라 그런다. 당기는 힘이 작용한다. 옳은 지문 되겠네요. 답은 4번 되겠습니다.